오빠, 오빠가 좀 버리고 와주면 안 돼? 오빠! 오빠!
어?
아, 아, 나 이거 좀 묶어줘.
이거 묶을 때 팔자로 묶으라니까.
에? 팔자?
내 팔자다.
왜 자이에서 음식물 처리기를 만들었을까?
음, 이런 건 내가 해야지.
깨끗한 주방 생활이
웬일이래. 오빠, 그 음식물 다 처리할 수 있나?
음, 아무것도 안 해도 돼.
편리한 주거 공간이 되고
아, 좋다.
더 나은 삶을 완성하니까.
열려라.
음식물 쓰레기 걱정 없는 파이널 키친 생활. 번거로움을 아니까 미생물이 알아서. 이것이 바로 자이가 만든 가장 친환경적인 생각. 더 나은 주방을 위한 답. 파인키친, 파이널 키친.